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금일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주령 농축산유통국장님께서 농업대전환 칠 대 핵심 전략 관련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경상북도 농수산유통국장입니다. 먼저 오늘 브리핑에 자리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브리핑에 앞서서 우리 농축산유통국 간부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저쪽에 보시면은 김병기 농업대전환 과장입니다. 네, 정주호 농식품유통과장입니다. 김철수 스마트 농업혁신과장입니다. 복정석 축산정책과장입니다. 어, 김철순 동물방역과장은 출장 중이라서 우리 박인아 방역총괄팀장입니다. 어, 그리고 농업대전환과의 김복순 농정관리팀장이고, 그 다음에, 어, 농, 농업대전을 총괄하고 있는 제갈성, 어, 농정기획팀장입니다. 어, 지난해에도 농수산유통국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뭐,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우리 농업대전환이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 정부 시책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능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올 한 해도 많이, 어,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 그리고 인사를 함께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 도에서는 대한민국 농업의 큰 틀을 바꾸는 농업 대전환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이제는 확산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확산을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농업 대전환 칠 대 핵심 전략을 마련하였고, 오늘 이에 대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농업은 고되고, 어, 힘들고 돈도 안 되는, 어, 또 자식에게만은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어, 그런 농사일이었습니다. 이제는 농업 이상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규모와 기계화, 어, 첨단화를 통해서 쉽고 편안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경, 영순, 영덕, 달산, 어, 이모작 공동영농회를 통해서 농업 대전환의 성과도, 어, 경험했습니다. 이제 도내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생산에서 가공, 유통, 농업 전 분야로, 어, 확산시켜서, 어, 경북이 대한민국 농업의, 어, 표준이 예, 될 수 있을 것이라 믿고, 또 이천삼십 년 농업대전환 칠 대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모작 공동영농으로 고령화, 소득, 살 가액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둘째, 생산 현장의 첨단화로 쉽고 편한 농축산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셋째, 경북 대표 과수인 사과를 평면 사과원으로 전환해서 세계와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농식품 가공을 통해서 농산물 소비업, 부가가치업, 일자리도 업 하겠습니다. 다섯째, 경북 K푸드 수출 이조 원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여섯째, 생산에서 시작된 농업 대전환 디지털 유통으로 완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령화, 일손 부족에 대응해서 경북 농업의 미래를 선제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농업 대전환의 핵심 사업인 이모작 공동영농을 통해서 고령화, 소득, 살 가액 문제까지 모두 해결하겠습니다. 이모작 공동영농은 문경 영순지구와 영덕 달산지구에서 이미 성과로 입증되었습니다. 정부에서도 경북의 농업혁신을 인정했습니다. 농식품부에서 경제관계장관 회의 시 발표한 농업, 농촌 혁신 전략에 따르면은 문경 사례를 모티브로 해서 공동영농 모델을 전국적으로 확산하기 위해 정부 시책으로 채택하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간 공동영농의 제약 요인이었던 농지, 임대차 문제, 직불금 문제, 그리고 세금 제도 또한 지속적으로 건의해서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현재 이모작 공동영농은 도내 십사 개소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문경을 비롯한 구미, 예천, 그리고 사 개소의 들녘특구를 추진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사 년에는 상주, 영덕 등 칠 개소에 조성하였고, 금년에는 경주, 의성 등 칠 개소를 확대 조성할 계획입니다. 내년 이십육 년까지 전시군 삼십 개소, 이천삼십 년까지는 백 개소 구천 헥타르를 이모작 공동영농으로 전환해 경북의 들녘을 확 바꾸겠습니다. 이모작 공동영농은 고령 은퇴농이 땅만 내어놓아도 배당으로 소득을 보장해주고 개별 농가의 농지를 모아서 규모화하고 집단화해서 대형 농기계로 기계화 영농을 합니다. 그러면 농사는 더 쉬워지고 생산비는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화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모작이 또한 가능해집니다. 이모작을 하면서 소득을 배가할 수 있습니다.
도내 전역으로 이모작 공동영농을 빠르게 확산시켜서 농가 소득도 높이고 현재 팔만 구천 헥타르의 벼 재배 면적의 십 퍼센트인 구천 헥타르를 타작물로 전환해서 쌀 가격 안정은 물론 곡물 자급률까지 높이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현장의 첨단화로 쉽고 편한 농축산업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간수 관비, 양액 공급, 개폐시설 등 자동화 시스템과 온습도 조절, 보온 커튼, 환기시설 등 환경 제어까지 이 모든 것이 적용 가능한 첨단 기술들입니다. 현재 과수 노지 작목에서는 자동 관수 관비 시설뿐만 아니라 미세 살수장치, 열풍 방상팬, 차광 시설이, 그리고 시설 원예 작목에서는 자동 개폐 시설, 자동 방제기, 온습도 조절 장치, 보온 커튼, 씨오투 공급기 등의 첨단 기술들이 속속 도입되고 있습니다. 우선 기존 비닐하우스를 스마트화하겠습니다. 시설 하우스에 자동 관수, 자동 방제 시설을 도입하면 노동력은 크게 팔십 퍼센트, 약제 살포량은 오십 퍼센트 이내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기존 비닐하우스에 자동 관수 관비, 온습도 조절, 양액 공급, 자동 개폐 등 자동화 가능한 편리한 스마트 시설을 이천삼십 년까지 도내 비닐하우스의 삼십 퍼센트인 이천칠백 헥타르에 도입하겠습니다. 다음은 노지 작물의 스마트화입니다. 안동에는 노지사과 스마트팜 시범 농장을 조성해서 생산량과 상품성을 크게 높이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의성에도 현재 마늘 스마트팜을 시범 도입 중에 있습니다. 그간 시설 원예에 국한되었던 스마트 시설을 노지 영역까지 확장시켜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천 헥타르까지 스마트 농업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첨단 스마트팜 확산 보급입니다. 시설 부담이 큰 첨단 스마트팜은 임대형 스마트팜을 통해서 청년 농업인과 기존 농업인들이 스마트팜 경영 기회를, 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장기 저리 융자 지원으로 스마트팜을 설치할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최첨단 스마트팜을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 헥타까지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축산업도 스마트화하겠습니다. 어, 생체 정보 수집과 온습도 조절, 자동 사료 급이와 급수까지 노동력이 절감되고 생산성이 향상되는 스마트 축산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천사백 호를 육성해서 지역민과 공존할 수 있는 축산업으로 바꿔나가겠습니다. 다음은 경북 대표 과수인 사과를 평면 사과원으로 전환해서 세계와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경북의 자존심인 사과, 우리 경북이 대한민국 사과 산업을 주도해 왔습니다. 하지만 기후변화 그리고 수입 등의 위협으로 사과 산업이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북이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 사과 산업의 미래는 없습니다. 경북 사과산업 대전환으로 대한민국 사과산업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경북 사과산업 대전환의 핵심은 기존 사과원을 평면 사과원으로 바꾸는 생산구조 대전환입니다. 경북형 평면 사과원은 초밀식형과 다축형으로 재배 방식을 전환해서 나무가지 넓이, 즉 수폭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수폭을 줄이면 강투과율이 높아져 생산성과 품질이 좋아지고 기계화 작업이 쉬워져 생산비와 노동력은 크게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경북형 평면사과원을 도 전체 사과원의 삼십 퍼센트인 육천 헥타까지 전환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농식품 가공으로 농산물 소비업, 부가가치 up, 일자리도 up 하겠습니다. 쌀을 안동소주로 만들면 부가가치가 열아홉 배나 올라갑니다. 경북 대표 전통주인 안동소주와 사과 와인을 생산하는 한국애플리스, 김밥을 미국으로 수출하는 올곳 같은 기업은 지역의 쌀, 사과를 원료로 사용하여 부가가치를 크게 높이고 일자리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농식품 기업을 육성하면 농업과 기업이 상생하고 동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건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농식품 기업이 투자하고 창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는 경우 최대 사십억 원 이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보조 지원하고 또 저리 융자로 도내 기업인들의 창업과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농식품 펀드를 통해서 아이디어가 사업화될 수 있도록 신규 창업도 활성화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농식품 가공업체 삼천오백 개를 육성하고 매출액 팔조 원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창수 위스키, 나라셀라의 소주 스토리, 교촌 에프앤비의 발효공방 등 대규모 농식품 기업의 도내 투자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의 투자를 적극 돕는 한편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백억 원 이상 우량 농식품 기업도 이백 개소 육성해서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경북 K푸드 수출 이조 원 시대를 열어나가겠습니다. 최근 K-팝에 이어 K-컨텐츠의 인기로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류의 확산과 신규 시장 개척의 성과로 지난 이십삼 년도에 우리 도의 농식품 수출액은 사상 최대인 구억 불을 달성했습니다. 앞으로도 경북도는 농식품 수출 배가를 목표로 포도와 딸기 등 신선농산물은 수출에 적합한 대가 위주의 신품종으로 재배를 확대하고 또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김밥, 김치, 음료 등으로 현지 시장을 공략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미국 수출이 급증한 김밥 제조업체 올곳, 십 년간 김치 일본 수출 일 위 업체 모악, 세계 알로에 음료 일 위 기업인 오케이에프 등 도내 농식품 기업들의 수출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수출 전문 생산 단지 육성, 그리고 포장재, 디자인 개서 등으로 수출 경쟁력을 높여나가고 해외 상설 판매장 확대와 박람회 참가 지원, 신규 바이어 발굴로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겠습니다. 특히 지난 십이월 초에는 칠 개국 십오 명의 딸기 바이어를 우리 도에 초청해서 현장 품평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우리 도의 농식품이 해외 시장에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하고 신공항과 연계한 수출 종합지원센터 건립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선농산물의 수출 허브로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경북은 이천삼십 년까지 농식품 수출 십오억 불, 이조 원 시대를 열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생산에서 시작된 농업 대전환 디지털 유통으로 완성하겠습니다. 농산물은 평균 네다섯 번의 유통 단계를 거치면서 유통비용이 농산물 가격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산지 유통 기능을 강화해서 대량 소비체 직거래 확대와 농가 수취 가격을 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영주 안동 에이피씨에서 전국 이마트 매장으로 직접 사과를 바로 공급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기존 에이피씨를 스마트 에이피씨로 전환해서 유통 전과정을 디지털화하고 산지 물량을 규모화해서 시장 교섭력을 넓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마트 에이피씨는 농산물 입고부터 선별 포장까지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상품성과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유통 시스템입니다. 현장에서는 비파괴 당도 측정, 자동 중량 선별, 운반 로봇 도입 등으로 노동력은 줄이고 상품성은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에이피씨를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오 개소로 확대하고 거점 에이피씨도 오 개소로 확대 조성하겠습니다. 스마트 가축시장도 도입하겠습니다. 가축시장 경매 전과정을 디지털화해서 공정한 거래 시스템이 정착되고 축산 농가가 적정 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까지 도내 전 가축시장 십사 개소를 스마트 가축시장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령화, 일손 부족에 대응해 경북 농업의 미래도 선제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농촌은 육십오 세 이상 농가가 오십육 퍼센트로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농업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젊고 유능한 경영주 육성이 절실한 때입니다. 영농 준비부터 안정적인 정착, 전문 농업 경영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맞춤형 지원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후계 청년 농업인 팔천 명을 육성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농업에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농업 현장의 영농 인력 부족 문제도 경북이 선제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인력 공급 방식부터 전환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농가에서 직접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배정받아서 관리하기에 부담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공공형으로 관리 체계를 전환합니다. 공공에서 직접 관리하고 농가는 필요시에만 인력을 신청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농업 근로자 숙소 문제도 해결하겠습니다. 농번기 인력의 안정적인 수급과 숙소 제공을 위해 농업 근로자 기숙사를 전시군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공공형 계절 근로센터를 오십 개소로 확대하고 농업 근로자 숙소는 전 시군 이십이 개소로 확대 건립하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보고드린 농업 대전환 칠 대 핵심 전략을 추진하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천육백오십칠억 원을 투자해서 경북이 주도하는 농업 혁신으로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농업 대전환으로 농도 경북이 대한민국 농업의 기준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오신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과 아낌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